이곳은 신수가 강력한 힘을 발휘할 수 있는 곳이죠. 신수가 도움을 줄 거예요. 안개신의 기억이 이렇게나 무너져 내렸다니. 안개신의 기억 속에서 오래 버틸 수 없을 거예요. 조심하세요.
안녕, 반가운 손님들. 바쁘게 뛸 준비됐어?
아주 오래전 기억 저편의 세계입니다. 다이앤의 힘을 이용해 이 공간의 하늘 끝에 도달할 수 있을 거예요.
다들 하나, 둘, 저기야. 이렇게 하는 거라고. 보여봐. 이것 좀 봐. 자, 이번엔 어떤 친구를 불러볼까? 짜릿한 한방. 공연을 즐기라고. 어? 어지러워. 와, 비야. 이것 좀 봐. 아, 짜릿한 방. 점프는 이렇게 하는 거라고. 어, 이거 재밌다. 한 번 더 할까 보스? 다 같이 점점. 대충 정령들 지켜. 샷! 진짜 번개가 뭔지 보여줄게. 오른쪽.
다이앤이 자신을 중심으로 번개의 힘을 방출하려고 해요. 다이앤과 번개 사이의 작은 틈을 노리세요.
너무 느려.
자연의 기운이 남아있군요. 잘 이용한다면 큰 도움이 될 거예요. 무자비한 힘이군요. 이 번개를 제어할 수 있다면 큰 도움이 될 것 같아요.
다시 쓰지 않겠어.
바람과 안개의 기운이 뒤섞여 있는 것이군요.
여기에 사악한 기운이
질식의 위험을 조심하세요.
날 희망하지 마. 그 모습으로 거짓을 말하지 마. 끝없이 도대체 언제까지
불임이 제어하지 못하는 묘기가 휘몰아치고 있군요. 저희가 도움을 줄 수 있는 방법을 찾아봐야 할 것 같아요.
희망했던
이런, 괜찮으세요, 마을장님?
마을의 평안은 내 손으로.
저 묘기에 맞으면 산소가 오염되는 것 같아요.
어느새 요괴가 여기까지야.
주변의 오염도가 많이 줄어든 것 같아요. 다행이에요.
더 이상의 희생은 없어. 안개의 목숨, 그 숨을 짓눌러주마. 끝없이 도대체 언제까지
불임이 제어하지 못하는 묘기가 휘몰아치고 있군요. 저희가 도움을 줄 수 있는 방법을 찾아봐야 할 것 같아요.
저 요괴 따위에게 질 수는. 마을의 평안은 내 손으로. 어느새 요괴가.
로그에게 문제가 생겼나요?
도대체 무슨 짓을.
이 기운은 이제는 얼굴을 숨길 수 없. 바람의 힘을 이용하면 적의 공격을 무효화시키고 강력한 힘을 얻을 수 있을 거예요. 부서지고 깨진 공간과 타들어간 불안도 스스로 괴로워하며 저항하세요.
구조물이 녹아내린 곳은 발을 디딜 수 있을 것 같아요. 침착하세요. 저 폼의 파편은 열기를 머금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잘 활용한다면 전투에 도움이 될 겁니다. 조화의 기운이 돌아오고 있어요. 도대체 무엇을 위해 이런 잔혹한 일을. 열기 속에서 위험을 감수하면 강대한 힘을 얻을 수 있어요.
혹시 주사위 한번 굴려보지 않겠어? 흩날려 서리와 같이.
포르스, 이게 무슨... 자칫하면 한기에 취약해질 것 같아요. 피격에 유의하세요.
네가 내 품에 어울리는지 확인하지. 혹시 게임 좋아하니? 원래 이런 건 제정신으로 되는 게 아니야. 이 공간에는 룰이 있어. 그리고 너는 꼭 따라야만 할 거야.
이런 상황에 포르스가 말한 게 힌트가 될지 몰라요. 성공이에요. 환상이 깨지는 것 같아요.
좋아요. 저지에 성공하셨군요. 지금이에요, 모험가님.
이렇게 나와야지.
네가 내 편에 어울리는지 확인하지. 자, 여길 봐.
저 눈은 이 위압감 엄청나군요.
네가 내 편에 어울리는지 확인하지.
쳐다보면 환각에 걸릴 것 같아요.
혹시 게임 좋아해? 원래 이런 건 제정신으로 하는 게 아니야. 이 공간에는 룰이 있어. 그리고 너는 꼭 따라야만 할 거야. 하나, 둘, 셋.
바닥에 저 숫자, 이 공간을 빠져나갈 중요한 단서가 될 것 같아요.
그래, 이렇게 나와야지.
입이 뭉치고 망설이는 마음. 형편없어. 날 좀 더 즐겁게 해줘.
이런, 자칫하면 죽을 수도 있겠어요.
안 죽여도 돼.
공격만 잘 방어한다면.
학습 잘 받았어. 혹시 게임 좋아해? 원래 이런 건 제정신으로 하는 게 아니거든. 이 공간에는 룰이 있어. 그리고 너는 꼭 따라야만 할 거야.
포르스가 말한 게 힌트가 될지 몰라요. 성공이에요. 환상이 깨지는 것 같아요.
언젠가 나도 주사위를 놓을 수 있을까?
사라져버린 건가? 그가 이제는 주사위를 놓을 수 있기를. 급한 상황은 정리가 되었지만 아직 진짜 적이 남아있어요.